저는 결혼을 앞둔 신부입니다. 남자친구가 좋아서 결혼하기로 했어요. 양가 상견례 날 아버지가 정장이 아니라 평소 입던 옷차림으로 오셨습니다. 남자친구 부모님이 아버지 차림새를 보더니 표정이 굳더라고요. 아버지가 건설 현장에서 일한다고 하시니 남자친구 어머니 얼굴이 확 변했어요. 식사 내내 아버지한테는 말도 안 걸고 어머니한테만 형식적으로 물어보셨습니다. 남자친구 아버지도 불편한 표정으로 거의 말이 없으셨어요. 상견례가 끝나고 남자친구가 미안하다고 했습니다. 며칠 뒤 남자친구한테 연락이 왔어요. 부모님이 결혼을 반대하신대요. 신부 아버지가 현장 일하시는데 나중에 경제적으로 도움달라고 하면 어쩌냐고 집안 수준이 안 맞는다고 하셨답니다. 남자친구 어머니는 아들이 대기업 다니는데 그런 집안과는 결혼 못한다고까지 하셨대요. 저는 화가 나서 아버지한테 말씀드렸어요. 아버지는 조용히 웃으시며 괜찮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. 남자친구가 부모님 설득하겠다고 했지만 한 달이 지나도 달라지는 게 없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남자친구 아버지 회사에서 새로 짓는 건물 공사건으로 건설회사 사장님과 만나기로 했대요. 약속 장소에 건설회사 사장님이 들어오시는데 바로 제 아버지셨답니다. 남자친구 아버지는 얼어붙었고요. 저희 아버지는 건설사 대표셨어요. 직접 현장 관리하시느라 편하게 입고 다니셨던 거였습니다. 만나는 내내 남자친구 아버지는 제대로 말도 못하셨대요. 제 아버지는 태연하게 일 이야기만 하셨고요. 만남이 끝나고 남자친구 아버지가 사과하려고 하니까 아버지가 조용히 말씀하셨답니다.
결혼 문제는 아이들 마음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닙니까?
며칠 뒤 남자친구 부모님께서 먼저 식사 자리를 마련하셨습니다. 고개 숙이고 정중하게 사과하셨어요. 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.
저를 무시하신 건 상관없습니다. 하지만 사람을 직업으로 판단하는 건 잘못됐어요. 제가 현장 노동자였어도 존중받아야 하는 건 마찬가지입니다.
남자친구 부모님은 아무 말도 못하셨어요. 몇 달 뒤 결혼했고 지금은 잘 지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저는 그 상견례 날을 절대 잊을 수 없어요. 처음부터 사람을 있는 그대로 봐주셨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? 공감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.